십이월 십구일 오늘 오전 경제 이슈 다섯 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 하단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뉴스, 요즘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한국의 보물 전시회가 인기입니다. 한 달 만에 일만 오천 명 이상이 찾았다고 하네요. 특히 전시회 상품인 뮤즈가 개막 후 일주일 만에 완판되었다고 합니다. 이건 우리 한국 문화재에 대한 해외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데요. 앞으로 한국 전통 상품의 가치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커요. 두 번째, 최근 쿠팡을 미끼로 한 보이스피싱이 발생해서 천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온라인 쇼핑하시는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분들이라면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겠어요. 꼭 안전한 거래 방법을 숙지하세요. 세 번째 소식은 금융투자협회 소식입니다. 새 회장으로 황성엽 신영증권 대표가 선출되었습니다. 앞으로 자본시장의 변화가 예고되었으니 젊은 투자자분들 정책 변화를 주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 번째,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상승했습니다. 특히 반도체와 석유 제품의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건데요. 아이티 제품 가격이 올라서 지출 부담이 늘어날 수 있으니 소비 계획을 잘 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환율 이야기입니다. 기획재정부가 환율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을 내놓았습니다. 은행들이 달러를 너무 많이 쌓아두지 않도록 조절하기로 했는데요. 환율이 안정되면 해외여행이나 직구할 때 좀 더 예측 가능한 소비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